11페이지. 경아 11페이지 보세요. 11페이지. 오케이. 서연이, 서연이가 이름이 뭐더라? 어? 서헌? 자, 책 보세요. <laughs> 자, 예제 7번 잠깐 보세요. 예제 7번. 자, 예제 7번 내가 옆에다 적어놨는데 두 가지 방법으로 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동일 모양 만들기 내지는 새로운 수열을 두는 방법이 있는데 뭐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면, 자, 일단 구할 값이 1이잖아, 그죠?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n 플러스 1의 3승에 an, bn 있죠? 자, 얘를 구하는데, 자, 일단 앞에 조건을 활용해서 말이야. 일단 걔를 먼저 써봐, 이렇게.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an을 없애는 방법은 자, 2n 마이너스 1의 an을 하면 되죠, 그죠? 자, bn을 없애는 방법은 n제곱에 3n 플러스 2의 bn 하면 되죠. 자, 근데 이제 없던 놈이 생겼지, 그지? 자, 이놈을 나눠줘야 되겠죠. 2n 마이너스 1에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2 하면 되겠죠. 자, 있던 놈이 사라졌어요. 자, 2n 플러스 1의 3승. 자, 이렇게 하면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극한의 기본 성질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 이놈이 3으로 가겠죠. 그다음 요놈이 2로 가잖아, 그죠? 그다음에 가면 보니까 이제 n 3승 앞에 있는 계수 2고 n 3승 앞에 있는 계수가 8 된다, 그죠? 8. 요놈은 4로 가네, 그죠? 그죠? 자, 그럼 이제 수렴하고 수렴하고 수렴하면 말이야, limit가 이렇게 분배될 수 있어요. 뭐 그럴 것 같지 않니? 그치? 3으로 가는 놈에다가 2로 가는 놈에다가 4 가는 놈을 곱하면 그냥 쭉 곱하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이제 24 뭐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자, 요게 이제 동일한 모양을 만들어서 해결하는 방법이다라고 이해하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은 뭐냐면, 자, 2n-1에 an이라는 녀석을 c에다 넣어보세요. 그 다음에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2 bn을 dn에다 놔보세요. 그럼 뭐 할 수 있어? an을 cn으로, bn을 dn으로 바꿀 수 있죠. 근데 cn의 극한값은 얼마야? 어차피 얘의 극한값 똑같은 거지. 얘가 3으로 가죠. 얘도 2로 가잖아. 그치? 바꿔치기 한 다음에 정리하면 얘랑 뭐 비슷한 모양으로 해결할 수 있겠다는 거죠. 알겠지? 자, 일단 풀이 과정을 써야 되는 상황에서 이렇게 앞에 주어진 전제를 활용한 동일 모양 만들기나 아니면 새로운 수열을 두는 방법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겠다는 얘기죠. 됐지? 자, 요 방법을 하나 내가 더 적용시켜 볼게요. 어디 있었냐면은, 잠깐만요. 아까 여러분 푼 문제 있었는데, 저 25페이지에 3번 잠깐 가보세요.
자, 25페이지 3번 답을 잘 구하던데 볼게. 3번 보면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루트에 an 더하기 n 마이너스 루트 n이야. 그죠? 자, 이 값이 5래. 자, 이 값이 5일 때 구하래. 자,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루트 n분의 자, an의 값을 구하라고 하는 게 문제예요. 자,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뺀 놈이 어떤 값을 가지는 놈이지? 얘랑 얘랑 발산하는 속도가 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n이 있으니까 적어도 an은 말이야, 예, n보다는 작은 속도로 커져야 되는 거죠. 그거 이해할 수 있지. 자, an이 n의 크기로 커지면 이거 무한히 커져요. 그치? 그러니까 n보다는 느린 속도로 뭐 루트 n 뭐 이런 정도로 예, 커져야 된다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 그치? 그러니까 n분의 an의 극한은 0이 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다. 이해해 볼 수 있겠다. 됐니? 자, 그럼 이제 그거 생각해서 이제 얘를 유리화를 해볼게요. 자, 목표는 얘야, 목표는. 목표는 얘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첫 번째 풀이하고 있어요. 자, 그럼 유리화해 이런 얘기죠. 자, 루트 an 더하기 n 더하기 루트 n분의 벗겨지면 an 남아요. 그죠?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목표물을 만들어. 자, 분모 분자를 루트 n으로 나누세요. 루트 n 분의 an. 자, 루트 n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n분의죠. n분의 an 더하기 돼요. 더하기 되겠다. 자, 그러면 이제 이놈이 0으로 하겠다는 얘기죠. 괜찮아요? 자, 그럼 이제 2분의 얘지. 자, 그게 5란 말이죠. 이놈은 10 하면 되겠다. 됐니? 자, 요게 첫 번째 풀이고 말이에요. 자, 두 번째 풀이는 자, 직접 계산하기가 좀 곤란하니까 자, 이 녀석을 뭐? 자, 새로운 수열 B에 둬보세요. 새로운 수열 B에 둬. 자, 그럼 이제 난 뭘 만들면 AN을 구하려고 하는 거지. 자, 그래서 루트 AN 더하기 N이 BN 더하기 루트 N이 되고 양변을 제곱해 보겠다는 거죠. 제곱해 AN 더하기 N 제곱해 BN 제곱 제곱해 N 그 다음에 2 루트 N BN 되겠다. 이렇게 괜찮아요? 자, 그럼 N 지우고 오겠습니다. 자, 뭐로 나눠요? 네, 루트 N 나눠 이런 얘기죠. 루트 N 나눠 이런 얘기죠.
자, 루트 n 나눠 이런 얘기죠. 되니? 자, 그러면 이 녀석이 얼마냐 물었는데, 자, 얘는 무한대분의 여기 5여자 5, 그지? 25지, 25. 그럼 0 가지고. 그죠? 자, 이거 약분되고, 그지? 자, 5로 가고 2로 가고 10이 되겠다. 되겠니? 그러니까 약간의 감각을 통해서 해결할 수도 있겠고, 자, 그게 안 되는 문제는 자, 이와 같이 새로운 수열로 두고 해결해보는 방법이 있겠다. 할 수 있겠죠, 그죠? 자, 다시 되돌아갈게. 자, 다시 되돌아가서 자, 11페이지에 8번 아까 했다, 그지? 자, 이거 딱 보는 순간 아까 했다고 생각해야지. 어떻게 하는 거야? 앞에 놈은 n의 크기로 커지니까 n을 빼주고 다시 n을 더해주면 3 묶어주면, 그지? 해결될 수 있겠다는 얘기죠. 돼요? 그지? 같은 크기로 빠르게 같은 녀석들이 빼주면 뭔가 값이 있을 거니까 앞에 식은 n을 빼주고 다시 n을 더해주면 3을 묶어서, 그죠? 뒤처리를 할 수 있겠단 말이죠. 자, 그런 생각을 하시라는 얘기. 넘길게요. 다음 페이지. 자, 넘겨서 예제 11번 잠깐 볼게요. 자, 11번 밑에 한번 적어보세요. 자, an이 0보다 크대. 그 다음에 an 플러스 1이 an보다 작대요. 무슨 말이니? 모든 항은 양수인데, 그지? 점점점 항의 값들이 작아지는 얘기죠. 자, 그러면 뭐 이런 명제 한번 적어볼게요. 자, limit n이 무한으로 할 때 an이 0이다. 이거 많이 틀려.
그죠?
좀 이상하지, 그지? 너무 앞에 조건 가지고 이게 뒤에 결론 내리기에 좀 너무 헐렁하잖아, 그지? 좀 아닌 것 같다는 얘기죠. 뭐 우리 충분히 예를 들 수 있죠, 그림으로. 작아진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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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0까지 작아지느냐 말이야. 이게 작아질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그죠? 이거는 아닐 것 같아요. 그죠? 됐니? 근데 이건 어떠니? 자, limit n이 무한으로 할 때, 자, an은 수렴. 이거 어때요? 이거 어떠니? 이건 맞아요. 증명은 잘 못하겠어. 그냥 공리라고 받아들여 주세요. 얘보다는 더 작아질 수 없지. X축보다. 그죠? 근데 어떻게 작아져야 되지? 작아지는데 X축 위에는 떠 있어야 돼. 또 어딘가에 가서 멈추겠죠. 위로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래로 경계가 분명하지. 그 아래로 유계 뭐라는 말을 쓰는데 작아지어지는데 장애물이 있어서 그를 못 넘어가. 그래서 수렴할 수밖에 없어요.
뭐 그 이상의 논리로 설명하는 것은 대학 가서 배우면 되겠고, 여기까지 감각을 갖고 있으면 되겠고. 자, 이해되겠죠? 자, 근데 AN이 양수고 말이에요. H가 0과 1 사이의 수요. 자, AN 플러스 1이 HAN보다 작대요. 자, limit n이 무한으로 할 때 AN은 0이다 하면 다 되겠죠. 자, 요것도 맞아요. 요건 참이야, 참. 자, 바뀐 게 요거 하나밖에 없는데, 그놈이 0과 1 사이인데, 결론은 완전 다른 결론이 만들어질 수 있겠다. 자, 이걸 증명해 보면 뭐 별거 없어요. 자, 이런 얘기야. 자, A2는 HA1이에요. 그죠? A2는 HA1이에요. 자, A3는 HA2야. 그죠? 근데 A2가 A니까 H제곱에 A1이야. 그죠? 됐니? 이 생각을 계속 할 수 있겠지. 그럼 AN이 뭐가 돼요? H n-1승 A1인데, 그리고 모든 항은 양수였어. 되니? 그럼 H 0과 1 세수니까 N을 무한히 보는 얼마가 돼? 0이 되겠죠. 그죠? 되니? 0과 0 사이 0이란 말이죠. 이렇게 해서 증명할 수 있겠다. 됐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고, 자, 그럼 이제 넘어가되겠죠? 다음 주제로 갈게요. 13페이지. 자, 그럼 그 문제 풀 수 있을 거야, 그지? 거기 10분의 9가 다시 예제 11번에 10분의 9가 무슨 역할을 해요? H 역할을 하는 거지, H. 되니? 그래서 뭐 A의 극한값이 0인 거 확인할 수 있고, 그래서 그 수열의 극한값이 마이너스 3분의 되겠다. 자, 됐지? 자, 넘어갈게. 이제 다음 페이지. 자, 13페이지 보세요. 자, 이게 조금 속도를 낼게. 긴장하고 잘 들으세요. 자, 이제 극한의 기본 성질이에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가 옆에 적어놨어요. 수렴이 전제가 돼야 돼요. 그 밑에도 있잖아, 그지? limit AN이 알파야, limit BN이 베타야, 그런 얘기죠. 자, 그리고 이 아래 내용 중에 어느 한 녀석이 여러분들 또 선배들 문제에 나왔던 적이 있었어요. 자, 한번 돌아보면, 자, 위에서부터 볼게. 자, 수렴하고 수렴한다는 얘기요. 자, limit n이 무한으로 할 때 an의 수렴해요. 자, an이 알파야. 자, limit n이 무한으로 할 때 자, bn이 베타야. 자, 수렴하고 수렴하면 이런 얘기죠. 자, 상수면은 별거 없다, 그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의 극한은 자, 각각의 극한값들의 합차 곱목이 되겠다는 얘기예요. 자, 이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보세요. 더하기가 돼, 빼기가 돼, 곱하기가 돼, 나누기가 돼 하는데, 자, 일단 이거 이면 할 때 중요한 게 요거 주의해야 돼요. 요거 그지? 그죠? 자, 뭐냐면 bn분의 자, an의 limit 값이 자, 분배돼서 자, 베타분의 알파인데, 자, 이게 되려면 뭐가 아니어야 돼요? 이 문자 베타가 0이 아니어야 돼, 그죠? 이 조건 필요하다고, 그죠? 그러니까 이 조건 없이 쟤가 주어지고 얘가 수렴한다고 하면 틀린 얘기야. 알겠니? 요거 주의해야 되고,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명제 문제에서 예, 요거 주의해야 되겠고. 그럼 또 하나는 뭐냐면 이게 안 돼, 그지? 이게 안 돼. 여기 성립하지 않아요. 자, 무슨 얘기야? 더한 게 수렴, 각각 수렴 안 할 수도 있겠다. 그지? 1, 0, 1, 0, 0, 1, 0, 1. 그지? 더하면 1, 1, 1, 1. 그다 말이지. 그지? 자, 그러니까 극한의 기본 성질에 여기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하고 가는 방향에서 이제 나누기 조심하시면 되겠고. 자, 요 두 가지 기억하시라고. 4번까지 얘기했어요. 그다음 5번 가면 아까 했다, 그죠? 자, an이 수렴하면 짝수 번째 항의 극한도 수렴하고 홀수 번째 항의 극한도 수렴한다는 얘기죠. 자, 둘 다 수렴하면 수렴한다. 둘 다 수렴하면 역도 수렴한다. 이런 얘기야, 그죠? 자, 그 얘기 아까 했던 얘기로 정리하시면 되겠고. 자, 여러분들 선배 시험에 6번이 나왔었어요. 6번이. 자, 뭐냐면 예, 보기 문제 디귿등으로 나왔어. 디귿. 그래서 이게 나왔어요. 자, 이 문장이 정확히 나왔어요. 디귿에. 디귿에. 저기 참이야 거짓이야?
아,
거짓이란 말이죠.
네.
뭐가 없니 지금?
7.
그래, 수렴하는 조건이 없잖아요. 그래서 틀렸단 말이죠. 이거 지금 금방 얘기하고 얘기하는데도 또 틀리잖아, 그지? 그죠? 시험에 나오시면 다 틀리겠지. 조심하시라는 말이죠. 내가 디귿 앞에다가 전제를 깔아줬니? 안 깔아줬잖아요. 뭐가 있어야 돼요? 수렴하고 수렴하는 전제가 있어야 된다. 자, 얘가 n이어봐, n. 얘가 n제곱 플러스 1이어봐 하는 얘기죠. 모든 n에 대해서 크단 말이죠. 근데 얘는 뭐야, 얘? 이게 무한대, 무한대.
자, 얘 무한대 무한대. 근데 무한대가 값이니 아니죠. 그치? 얘 극한값을 하면 없다였지. 얘 극한을 하면 얘지만, 그치? 그러니까 이 값은 없는 거란 말이죠. 얘도 없는 거란 말이야. 둘이 어떻게 비교가 돼? 비교가 안 된단 말이지. 그죠? 비교. 대소 비교가 가능하려면 둘 다 뭐가 돼? 실수값이 돼야 된단 말이지. 발산하는 경우에는 존재하지 않는 것이니까 존재하는 녀석을 하지 않는 녀석을 비교할 수 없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반드시 수렴이 전제돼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라고. 됐죠? 자, 근데 이거는 쓸 수 있어요. 자, 이것은 것인데, 그지? 근데 전제가 깔리면 참이고, 그죠? 전제가 깔리면 참이고. 지금 이 전제로 하면 참이 되겠고. 됐죠? 자, 근데 이런 얘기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얘 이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무한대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이 무한대다. 요건 가능할 것 같아요. 그죠? 맞지? an보다 bn이 커요. 근데 작은 녀석이 무한히 커져. 그럼 당연히 큰 녀석은 무한히 커지겠죠. 그지? 비교 판정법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냥 느낌으로 다가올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럴 것 같아 이런 얘기죠. 자, 그 정도 감각이면 고등학교 수학에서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7번 우리 뭐라고 하죠? 일명 샌드위치 정리라고 하는 거였어. 그치? 그래서 AN 수렴해, BN 수렴해. 근데 수렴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뭐야? 수렴값이 같아야 되는 거지. 그죠? 됐니? 자, 그럴 때 그 사이에 낀 놈도 같은 값으로 수렴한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밑에 7번 예에 있어요. 자, AN, PN, BN이고 AN, BN은 각각 수렴하면 그 사이에 있는 녀석도 수렴하냐? 네, 아닐 수 있겠다는 얘기죠. 그죠? 수렴값이 같아야 되겠어. 같지 않으면 그 안에서 뭐 할 수 있어? 진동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틀렸단 말이죠. 그 밑에 것도 마찬가지예요. AN, PN, BN이고 뺀 게 수렴한대요. 자, 근데 뭐 할 수 있어? 둘 다. AN, BN 계속 커진다, 커질 수 있어. 그죠? 뺀 놈은 0으로 가지만 각각은 무한히 커질 수 있어서 예, 그 사이에 낀 놈도 수렴하지 않을 수 있겠다는 얘기죠. 자, 그러니까 뭐 샌드위치 정리 쓰려면 양 사이드에 있는 녀석이 정확히 수렴하고 수렴값이 같아야 된다는 전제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자, 이해되겠니? 자, 이렇게 정리하세요. 됐죠? 자, 근데 샌드위치 정리 언제 필요한 거야? 뭔가 직접 연산이 잘 안 될 때 써먹어야 되겠죠? 그죠? 직접 연산이 잘 안 될 때 써먹으시면 되겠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얘 하나 들어볼까요? 밑에 한번 적어봐봐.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 플러스 1분의 1 n제곱 플러스 2분의 2 n제곱 플러스 n분의 n. 이거 구하래요. 해보세요.
N제곱 플러스 1분의 1부터 n제곱 플러스 n분의 n까지의 합의 극한 구해봅시다. 화장실. 네, 빨리. 쉬는 시간에 화장실 가는 게 기본적으로 해야 될 일이야. 자, 이제 설명해 보면, 자, 일단 분수식이 더하기가 되려면, 그지? 일단 기본적으로 분모가 같아야 돼, 그지? 더하기 안 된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녀석을 A에다 두면 말이죠. 내가 바운더리는 정할 수 있을 거야. 어떻게? 작게 하려면 어떻게? 분모를 키우면 되죠. 자, 제일 큰 놈을 분모로 깔아줘. 그 다음 분자는 1부터 n까지 더해요. 됐니? 그 다음에 제일 작은 놈을 분모로 깔아주면 제일 커져, 그죠? 이거 더할 수 있어, 그죠? 분모가 같으니까. 됐니? 자, 이 바운더리를 내에서 움직일 수 있겠단 말이죠. 네. 자, 이거 얼마 이게? 2분의 n 플러스 1이죠. 그래서 2분의 1 가요. 그죠? 얘도 2분의 1로 가요. 얘가 2분의 1 되죠. 됐지? 그러니까 직접적인 연산이 안 될 때는 자, 이와 같이 양 사이드에 있는 녀석의 구할 수 있는 값들을 두고서 자, 그 녀석들의 극한값이 같은 성질을 활용하면 그 사이에 있는 녀석의 값을 구할 수 있다. 이해되겠죠? 네. 다음에 위에 8번 보면 말이에요. 자, an 더하기 bn이 수렴한대요. an 마이너스 bn도 수렴한대요. 그러면 an도 수렴해, 그지? bn도 수렴해, 이런 얘기죠. 자, 이건 극한의 기본 성질이 여기 아니고 그 다음 두 식을 다시 뭐 한 거야? 다시 극한의 기본 성질 쓴 거지, 그지? 더하거나 뺀 것으로 한단 말이죠. 자, 그래서 이제 이것을 증명하는 방법 밑에 8번에 적어놨어요. 뭐 그렇다, 그지? 자, 새로운 수열로 두면 각각 수렴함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죠? 서연이 맞죠? 서연아, 맞아요? 네, 집중하세요. 자, 넘어갈게.
서헌이.
아, 서헌이야. 미안해. 자, 다음 페이지 넘길게요. 14페이지. 자, 14페이지 명제 문제 여러 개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풀어와서 내가 확인해 주도록 할게요. 그 페이지는. 자, 풀어오세요. 알겠지? 자, 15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어디 물어봐요?
14페이지 풀어오시라고. 자, 15페이지에 문제도 어렵지 않네. 자, 넘길게요.
아,
그래서
자, 16페이지도 어렵지 않다. 그죠? 자, 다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설명 다 했어요?
숙제가 너무 많이 나와.
자, 네.
쌤 첫날인데.
끝났는데 숙제 제일 끝났는데.
자, 넘어갈게요.
아, 그래서 안 왔어요. 숙제 많이 나와서 일찍 끝내요.
자, 조용히 하고. 시끄럽다, 씨.
5시요.
자, 17페이지 보세요. 민경,
오늘 진도 무한급수도 나와요.
아니요, 나 조금 설명만 할 거예요.
아,
조금만.
몇 시 정도 끝나요?
첫날인데 좀 일찍 끝내주시면 안 돼요?
아이, 시끄러워, 씨.
오늘 시험 안 봤었는데 가시. 잠깐만. 잠깐만.
아니 전날인데 시험 봤으니까 일찍.
아이씨.
아니 시험 풀이 안 했으니까 아니.
그건 여러분들 숙제 안 해주세요.
뭘, 우리 하고 있잖아, 지금, 새끼야.
네, 그렇죠.
자, 17페이지 보세요.
다른 분들 귀찮아서 그래서 괜찮아요.
자, 17페이지 보면, 자, 무한 등비수열의 극한이 있어요. 자, 뭐 일명, 자, R의 n승꼴의 극한이야. n이 무한으로 갈 때, 자, R의 n승꼴의 극한이에요. 자, 이 녀석이 들어가 있을 때 어떻게 처리할 거냐는 얘기야. 저 녀석이 들어가 있을 때 어떻게 처리할 거냐라고 했을 때, 자, 우리가 이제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생각해 주면 돼요. 자, 뭐 예를 들어서 2x승 이런 식이야, 그지? 2n승, 네, 마이너스 2n승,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있니? 2분의 1 n승, 마이너스 2분의 1 n승. 자, 얘랑 저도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그럼 이제 뭘 더 할 수 있어요? 자, 뭐 더 할 수 있냐면 마이너스 2분의 1 n승 같으면 이거 왔다 갔다 하겠다, 그죠? 그지? 마이너스 2 n승 하면 또 왔다 갔다 하겠다, 그죠? 그죠? 그런 생각 해볼 수 있겠네, 그지? 자, 그래서 우리가 또 R이라는 녀석이 이런 범위에 있을 때 값이 양상이 달라져. 그래서 이렇게 네 개로 나누는 걸 좀 외워두셔야 돼요. 자, 절대값 R이 1보다 작을 때, 절대값 R이 1보다 클 때, 거기 있잖아. 세 개 다 있어요. R이 1일 때, R이 마이너스 1일 때 이렇게 나누시면 돼요. 자, 그때 자, 이 녀석은 얘다, 그지? 얘. 그죠? 0으로 수렴해 보죠. 자, 이 녀석은 R이 1보다 클 때는 그냥 무한히 커지고, 음수일 때는 왔다 갔다 하면서 커져, 그지? 좀 양상이 다른데 결국 이제 저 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얘를 이용해서 뭔가 우리가 다른 걸 계산한다는 의미에서 의미가 있으니까 그냥 요거를 한꺼번에 묶어서 얘가 커진다 라고 좀 이해하자고. 알겠죠? 그럼 R이 1이면 당연히 1이겠죠.
자, R이 마이너스면 플러스 마이너스 진동 발산해, 그죠? 됐니? 그럼 요거 수렴한다, 그죠? 요거 수렴하네, 그지? 자, 그래서 이제 얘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AR에 n-1승의 수렴 조건이 의미가 있는데, 언제 수렴하냐면 A가 0일 때 수렴할 수 있어요. 이것도 또 가끔 또 빼먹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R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일 때. 자, 이제 이래 등호 들어가, 그지? 요게 수렴 조건이 되겠다. 그죠? 근데 이제 값은 다르다, 그죠? A가 0이면 그냥 0으로 수렴하는 거지. 자, R이 1이면 그냥 A로 수렴해, 그지? 자, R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면 0으로 수렴하겠지, 그지? 그래서 수렴값은 다르지만 자, 수렴하는 범위는 그렇게 조건은 그렇게 주어질 수 있겠다. 어렵지 않다, 그지? 자, 그래서 이제 요 기본 성질을 활용해서 밑에 이것들이 들어간 표현의 극한 문제를 풀 때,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범위를 나눠서 극한 계산을 하시면 되겠다. 그죠? 됐죠? 자, 조금 더 응용된 것들은 우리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하고, 자, 일단 요 개념까지만 좀 익혀 주시면 되겠다. 넘어가서 자, 예제 22번 볼게요. 예제 22번이 시험 문제 아니었죠? 자, 풀어보세요. 자, 예제 22번. 자, 다음 무한수열이 수렴하도록 하는 모든 정수 x의 합을 구하시오 S. 자, 뭐? A가 0이 되면 되죠. 그죠? 자, A가 0이 되는 건 x가 마이너스 2가 되겠다. 다음 공비 R에 해당되는 녀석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인데, 자, 이 녀석이 마이너스보다 크다? 아, 크다? 자, 이걸 바꿔놨으면 됩니다. 자, 근데 다 만족해야 돼, 그지? 자, 요것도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해야 돼, 그죠? 자, 그래서 이제 1번을 풀면 넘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돼요. 0보다 커야 돼, 그죠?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 0보다 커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x는 2가 아니면 되죠. 됐죠? 자, 2번을 풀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가 0보다 작다 나타나야 되겠죠. 자, x 꺼내보시면 어떻게 되니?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2지, 그지? 그러니까 2 마이너스 루트 2부터 2 플러스 루트 2까지 가 돼요, 그죠?
자, 근데 이 범위에 있는 2는 아니어야 되는 거지, 그지? 그럼 마이너스 2가 되겠고, 이게 얼마야? 0. 얼마죠? 그러면 1 되고, 그지? 2 안 되고 3 되겠다, 3. 자, 그럼 다 더하면 답은 2가 된다. 그렇지? 하여튼 1에 등호 들어가는 거 조심하시고. 자, 그럼 여러분들 풀면 돼. 넘어가서 자, 예제 27번. 좀 어렵다. 자, 조금 시간 들어볼 테니까 한번 풀어보세요. 예제 27번. 자, 하여튼 욕심내서 수업 많이 듣지 말고 감당 가능한 양만 들으세요. 충분한 복습이 이루어질 수 있는 양의 수업만 좀 하시라고 방학 동안에. 알겠죠? 자, 첫째 항과 공비가 모두 0이 아닌, 자, 등주했으니까 한번 가정하면 되죠, 그죠? AN은 AR에 n-1승이라 가정하면 돼요. 그죠? 자, 근데 R이 또 1대 1이 아닐 때 나눠야 되는데 좀 귀찮다, 그지? 그래서 1이 아니라고 그냥 가정하고 일단 끌고 가보자고. 자, 그러면 AR에 n-1승 R-1분의 A에 R의 n승 마이너스. 문제를 내가 잘못